여러분은 이 마크를 보신 적 있나요? 이 마크를 제대로 알고 계시다면 당신은 일본 코미디 찐 덕후입니다. こんにシハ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일본의 오와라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요시모토인데요. 일본에서 가장 잘 나가는 최대의 코미디 기획사이지만 요즘에는 그 영역을 방송 프로덕션, 아이돌 양성까지 하는데요. 이 요시모토가 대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일본 코미디계의 대기업으로까지 성장했을까요? 랭컬스터디 일본 코미디 특집 그 세 번째 시간으로 다뤄볼 주제는 바로 요시모토입니다. 여러분, 요시모토가 백십 년이 넘은 장수 기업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시모토의 정식 회사명은 요시모토 고교 가부시키가이샤, 요시모토 흥업 주식회사입니다. 여기서 흥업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새로운 산업을 일으키다라는 뜻입니다. 천구백 년대 당시만 해도 예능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가 없다시피 한 시기였기 때문에 요시모토가 만들어진 것 자체가 일본 예능의 초석을 깐 거라고 해도 무방하죠. 그리고 요시모토가 왜 요시모토일까요? 바로 창업주 이름에서 비롯됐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요시모토 키치베, 요시모토 세이 부부가 오사카의 한 공연장을 인수하면서 공연장 경영을 시작했고, 그것이 요시모토 흥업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번 일 탄에서 다룬 내용이 여기서 다시 등장합니다. 처음에 요시모토 부부가 이끌었던 장르는 라쿠고였습니다. 가츠라파와 산유파 등 여러 문파로 나뉘었던 간사이 지역의 라쿠고 문파를 하나로 통합시켰고요. 천구백이십 년대에 들어서 오사카를 중심으로 일본 전국 곳곳에서 공연을 전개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에는 장르 영역을 만사이까지 확대시켜 수많은 만사이 코미디언들을 배출시킵니다. 이 기세를 몰아 요시모토는 도쿄에 진출했고 오사카와 차별화를 시켜 모던함을 추구하는 공연을 많이 했습니다. 이 차 대전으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전쟁 이후 요시모토는 영화 제작 참여, 영화관 운영 등으로 활로를 찾았습니다. 티비 매체가 인기를 끌었던 천구백육십 년대 요시모토는 방송국과 제휴를 맺어 공연 실황을 방송하기 시작했고, 그 유명한 요시모토 신기게키, 요시모토 신희극도 티비를 통해 유명세를 탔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코미디언 양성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요시모토는 젊은 코미디언들을 방송에 대거 출연시켜 일본의 엔게이 브음, 코미디를 중심으로 한 예능 열풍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팔십 년대에는 만사이 붐, 만사이 열풍과 함께 코미디 양성학교 엔에스씨를 세웠고요. 오사카 남바의 대표 명소 남바 그랜드 카기츠 공연장이 천구백팔십칠 년에 만들어집니다. 이곳은 요시모토의 오사카 본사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도쿄 본사는 신주쿠의 한 폐교 건물을 활용해서 쓰고 있죠. 이렇게 요시모토 소속의 코미디언들이 많은 인기를 얻어가면서 사업을 더욱 확장해 나갔고, 지금은 아이돌 매니지먼트, 방송 제작, 위성티비 채널, 교육사업, 게임 개발까지 아우르는 거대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요시모토는 때마다 크고 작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가장 치명적이었던 건 지난 이천십구 년 일부 소속 코미디언들이 조폭 사기 그룹 등 일명 반사회 세력의 모임에 참여해 공연을 한 일명 야미에이교, 어둠의 영업 사태가 벌어졌죠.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그해 제가 별도 영상에서 자세히 다룬 적이 있으니까요. 관련 영상에 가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그 밖에도 소속 연예인의 성과급제에 대한 불균형, 직원의 과로사로 비롯된 노동기준 위반, 일부 소속 코미디언들의 일탈 문제 등이 요시모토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냈죠. 이런 아픈 과거를 딛고 요시모토는 현재 한국 연예계 기업과의 협업을 지속적으로 전개하면서 일본 코미디언들의 내한 공연, 한국 프로그램의 일본판 제작 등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 코미디 왕국을 건설한 요시모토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지금 일본의 코미디 기획사는 요시모토만 있는 게 아닙니다. 와타나베 진리키샤, 에스엠에이 쇼치쿠, 그레이프 컴퍼니, 타이탄 등등 다양하고요. 그곳들에서 배출한 유명 코미디언들도 많습니다. 요시모토는 또한 정기적으로 웃음 하나만으로 일억 천금의 기회를 주는 대형 코미디 경연대회, 일명 쇼레이스, 상레이스를 전개하고 있는데요. 대체 이 상레이스가 뭐길래 일본의 수많은 코미디언들이 왜 거기에 목숨을 걸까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ではまた! 차원을 넘나드는 어학과 문화의 즐거움 채널시하, 다양한 플랫폼에서 다채로운 콘텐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